안녕하세요 여러분, 제이유입니다. 제가 오늘 카메라를 굉장히 간만에 켜지 않았습니까? 간만에 킨 이유는 다쳤습니다. 엄청 크게 다친 건 아니고요. 지난주 일요일 날 이제 저희가 또 회식을 했어요. 제가 항상 이 전기자전거를 타거든요. 전기자전거를 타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이었는데 그 시드니에 여기 트램이 있는 거 아시죠? 그 바닥에 이제 트램에 바퀴가 들어가는 그 홈이 있단 말이야. 홈. 그 홈에 자전거 바퀴가 들어가 버린 거지. 도로 자체가 이제 내리막길이고 속도도 꽤 붙은 상태였고, 그래서 그게 순간적으로 들어가 버리니까 와, 좆됐다 싶어가지고 브레이크를 딱 잡았는데, 어쨌든 간에 이건 브레이크를 잡든 안 잡든 간에 무조건 넘어지는 상황이었어. 이렇게 오른쪽으로 확 이렇게 넘어졌단 말이죠. 이렇게 확 넘어져가지고 이 오른팔 이쪽 지금 다 갈렸거든요. 여기 보시면 손바닥에 이 상처 있죠. 이게 지금은 뭔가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일 수 있는데 아무튼 이게 좀 많이 파였어요. 이런데 보시면 이게 살점이 다 날아갔거든요. 아무튼 그래가지고 피가 막 좀 흐르는 상태였어. 이제 너무 피곤하니까 그냥 집에 가가지고 잤어. 어. 자고 다음날 아침에 일어났는데 보니까 좀 상처가 심하더라고요. 그래서 와, 이거 큰일 났다 해가지고 근처에 있는 응급실을 추천을 받았단 말이야. 그래서 추천받고 가서 일단은 이거 드레싱하고, 근데 여기 상처가 넓게 있는데 와, 이게 아무래도 바닥에 이렇게 쫙 쓸린 거다 보니까 뭐 먼지라던가 그 이물질 같은 게 되게 많았단 말이에요, 상처 부위에. 이거를 물 털어가지고 이게 막 씻어내는데 물 맞는 건 괜찮았어요. 물로 씻어내는 건 괜찮았는데 지금 거즈로 여기를 문대더라고. 죽을 뻔했거든요. 존나 아파가지고. 그리고 얘네가 볼 때는 상처가 너무 더러웠나 봐. 파상풍 주사를 맞아야 된다 해가지고 파상풍 주사를 맞았어요. 어.
여기부터 해서 어깨부터 해서 여기 손까지 다 다쳤어요 지금. 어, 다 갈렸어. 파상풍 주사를 맞아야 된다고. 그래서 지금 주사 기다리고 있는데 또 한 시간 걸릴 것 같아. 음.
그렇게 해서 이제 집에 갔죠. 집에 가서 이제 상태가 좀 괜찮아지나 싶었는데 이게 살이 차오르니까 감각이 더 되살아난다 해야 되나? 첫날이랑 이튿날에는 별로 안 아파하는데 셋째 날부터 통증이 존나 있는 거예요. 못 참을 그 정도의 통증은 아닌데 어쨌든 간에 상처 부위가 넓다 보니까 이게 불편하더라고요, 많이. 어. 그리고 여기가 이게 살점이 이렇게 날아가는 건데 세균에 감염이 돼서 그런지 손가락이 좀 부었었거든요. 어, 부어가지고 손가락이 구부리는 것도 힘든 거야. 아프고 막 건드리기만 해도 아팠거든요. 여기 그날부터 긴장이 딱 풀렸는지 오른쪽 그 발등 쪽 뼈가 엄청 아프더라고요. 어, 처음에는 그냥 욱신욱신한 정도여가지고 그냥 뭐 한 번씩 욱신거릴 수도 있으니까 난 당연히 사고랑은 연관이 없는 줄 알았어요. 그렇게 해서 이제 밥을 먹으러 내가 나왔거든요. 밥 먹고 난 이후로부터는 걷지를 못하겠는 겨. 어, 그래서 집 갈 때는 결국엔 택시 타고 갔어요. 그날은 진짜 자기 직전까지 계속 아팠거든요. 자, 그날은 와, 이거 난 이거 뭔가 뼈가 골절이 됐나? 하면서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. 그 다음날 이제 병원에 갔죠. 예. 근데 호주는 이게 시스템이 되게 신기한 게 한국의 그 병원 시스템을 생각하면 안 돼요. 예. 내가 당장 지금 다쳐가지고 치료를 받아야 될 것 같다? 일단 동네에 있는 병원을 가. 그걸 지피라고 하더라고, 지피.
동네에 있는 병원에 가가지고 의사를 만난 다음에 이 의사가 소견서를 써줘야지만 조금 더 큰 병원으로 갈 수 있어요. 그러니까 한국 같으면 예를 들면은 뭔가 뼈에 문제가 생겼다, 인대에 문제가 생겼다 하면은 뭐 정형외과를 가잖아요. 근데 그게 아니라 일단은 지피를 가야 돼. 난 당연히 지피 가면은 엑스레이도 찍고 다 할 수 있을 줄 알았거든요. 근데 그게 아니야. 엑스레이 찍는 것조차 소견서를 받아가지고 조금 더 큰 병원으로 가야 되더라고요. 어. 거기서 해줄 수 있는 거는 뭐 조언, 약 처방 이런 거밖에 없더라고. 그 엑스레이를 아무튼 그렇게 찍고, 엑스레이를 찍은 게 어제였는데 그때 내가 그 만났던 선생님이 오늘 출근하는 날이 아니라 다음 주 월요일 날 출근하기 때문에 그날 확인할 수 있다는 게 한국이 진짜 좋았구나. <laughs> 어, 진짜 한국이 살기 진짜 좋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그 돈도 존나 깨지는 게, 제가 올 때 일부러 내가 보험을 안 들고 왔거든요. 잔병치레 이런 걸 한국에서 원래 안 했단 말이야. 지피 가가지고 의사쌤 대면해가지고 약 처방 한번 받고 그리고 소견서 받았잖아요. 이백삼십 불이 나왔습니다. 이백삼십 불이면은 거의 한 이십만 원? 근데 다행히 엑스레이는 칠십 불? 육만 원? 요 정도 나와가지고.
아, 여러분, 그리고 제가 말을 안 한 게 있어가지고 솔직히 가격은 괜찮아. 어, 가격은 괜찮은데 이게 지피를 거쳤다가 큰 병원 갔다가 엑스레이 검사 결과가 또 이렇게 바로바로 확인 안 되는 이게 난 너무 짜증나네요. 어, 금액은 뭐, 음, 우리나라가 너무 싼 것도 있고 그리고 여기 또 물가 같은 것도 생각하면은 괜찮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근데, 근데 진짜 이거 시간 오래 걸리는 거 이거 난 이 시스템이 너무 짜증나. <laughs> 어, 그렇습니다. 예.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가지고 감사드리고 유바하겠습니다. 유바!